교과서 두산동아 중이 이거 몇 페이지죠? 백육십인가?
네.
백육십 페이지 십사 번입니다. 물이 조금 들어있는, 조금 들어있는 게 조금이 얼마인지를 몰라 지금.
네.
그래서 이 문제가 어려운 거야. 근데 어려운 거는 그거 한 개밖에 없어. 그거 한 개 빼고는 생각해보면 우리가 다 풀 수 있는 문제야. 자, 합니다. 첫 번째 십 분. 십 분이 지나고 나서 얘가 지금 이십 센티미터가 돼 있대. 다음 삼십 분이 지나고 났더니 얘가 오십 센티미터가 돼 있대. 그렇다는 것은 원래 얼마가 들어있는지 이거 가지고는 알 수 없어. 하지만 얼마씩 증가하고 있는지는 알 수 있어.
네.
맞잖아. 총 이십 분 동안 삼십 센티미터가 늘어난 거 아니야. 따라왔어 여기까지? 된 거지? 그럼 여기서 이제 쌤 맨날 하는 말 있잖아. 이십 분에 삼십 센티미터가 늘어난대. 이게 궁금해?
아니요.
이게 궁금하면 안 돼. 알겠지? 뭐가 궁금해야 돼? 일 분당 얼마씩 증가해? 이게 알고 싶어야 되는 거라고. 이걸 우리는 단위화라고 하는 거라고. 이해되겠죠? 그럼 일 분당 지금 얼마? 일 점 오 센티미터씩 늘어나고 있는 거 보여? 따라왔어 여기까지?
네.
됩니까? 음. 여기까지가 동그라미 일 번. 동그라미 이 번 갑니다. 자, 어, 바닥으로부터의 물의 높이가 구십오 센티미터가 되는 것은 수돗물을 채우기 시작한 지 몇 분 후인지라고 돼 있잖아. 그럼 구십오 센티미터라는 것은 처음에 얼마 있는지 모르잖아. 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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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조금. 조금 더하기 일 점 오씩 올라간다며. 일 점 오씩 올라간다며. 따라왔어 여기까지?
네.
이해된 거지? 이렇게 하고 나니까 이 조금만 알면 끝난다는 거 보여? 조금이 얼마인지 알면 끝나는 거잖아.
네.
이해되겠어? 이 조금이 뭔데 다른 말로? 그냥 처음 있었던 물의 양인 거야. 그럼 처음 있었던 물의 양이 얼마인지만 알면 끝나는 거죠?
네.
이해되겠지? 아까 서유리가 여기까지 와서 막힌 거지? 처음만 얼마인지 알면 된다.
네.
되겠지? 그 처음을 이거 아니면 이거 아무데나 그냥 넣으면 나오는 거야. 합니다. 십 분 그러면은 그 이십 센티미터라는 것은 처음에 얼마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총 십 분 동안이니까 일 점 오 곱하기 십 분 하면 나오는 것 같습니까? 이십 센티미터라는 것은 처음에다가 일 점 오씩 총 십 분 올리면 되는 거잖아. 따라왔어? 얘가 지금 십오가 되니까 처음이 얼마? 처음이 오네, 오. 이해되겠어? 근데 우리 처음만 얼마인지 알면 끝난다며. 이렇게. 되겠어? 이거 이쪽으로 보내. 얼마? 구십. 여기 얼마? 육십. 그래서 답은 육십 분 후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어?
네.
그런데 보통 서술형은 이렇게까지만 쓰면은 그 감점이 될 수가 있어. 왜 감점이 되냐면 이건 일 차 함수로 푼 게 아니잖아 지금. 그럼 일 차 함수로 풀려면 뭐만 바뀌면 되냐면 여기가 y로만 바뀌면 돼. 맞지? y는 일 점 오 엑스 플러스 오, 일차 함수잖아 이러면. 되겠어? 근데 여기에서 y가 얼마가 되고 싶다고? 구십오가 되고 싶다. 요만큼의 과정이 들어가주면은 서술형도 감점 당할 일이 없는 거다. 식까지 다 적어준 거니까. 이해되겠어?
네.